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4년 6월 28일 금요일 아침이고요. 아침긍정확언 195일째 되는 날입니다. 네, 오늘은 그랜트 카돈의 10배의 법칙이라는 책에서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 당신의 에너지, 노력, 창의력, 능력은 인간이 창출하고 기계가 찍어내는 돈보다 훨씬 더 가치 있다. 꾸준히 끈기 있게 10배 더 많이 행동하는 것보다 가치 있는 방법은 결단코 없다. 10배의 법칙을 기억하라. 자신의 영역을 지배하고 엄청난 행동량으로 사람들의 관심을 사로잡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확장하라. 그래야 새로운 문제를 일으키겠다는 생각으로 고객과 더 많이 만나고 영향력을 강화하고 인간관계를 넓히고 사람들의 눈에 더 많이 노출되면서 확장할 수 있을 것이다. 당신의 경쟁자를 비롯해 모두가 당신이 10배의 성과를 내는 시장의 지배자임을 알게 될 때까지 확장하라. 당신의 이름이 업계의 대명사가 될 때까지 계속 확장하라. 네, 10배의 법칙. 이 그랜트 카돈의 10배의 법칙이라는 책은 내가 목표로 하고 있던 것들 다 10배로 하래요. <laughs> 예를 들면 사업을 하고 있다. 매출을 연매출 10억 하겠다. 그러면은 목표를 10배로 달성하래. 그리고 어떤 범위, 시장의 범위도 10배로 생각해보고 기간도 내가 10년이 걸릴 거라고 생각하는 거를 왜 그게 1년 만에는 안 돼 생각하고 걱정거리가 있다면 그것도 10배로 만들면 그게 더 이상 걱정거리가 안 되고 이런 식의 무조건 다 10배로 하라고 이제 하고 행동도 그만큼 더 크게 10배만큼 더 해라 이런 이제 책입니다. 그래서 제가 2021년, 2022년 말에 5년 뒤에 일기를 써놓은 게 있더라고요. 5년 뒤에 내가 이러이러한 것을 다 이루었다 이런 거를 이제 써놨는데 그때 당시에는 정말 말도 안 되는 그런 것들을 써놓은 거거든요. 이제 제 블로그에다가 이제 박제시켜 놨는데 근데 지금 22년 말, 23년, 24년, 1년 반 지났는데 조금 다가가고 있는 것 같아. 그래도 그때 써놓은 게. 그래서 그때 써놓은 걸 보면서 아, 내가 진짜 말도 안 된다고 생각했는데 이게 진짜 다가가고 있구나. 그러면 더 말도 안 되는 것들을 써야 되겠다. 10배, 10배 그 이상의 정말 말도 안 되는 큰 목표, 그런 것들을 내가 목표로 써놓고 다시 한번 뭔가 뭐라고 해야 되지? 좀 제 이 목표 재수정이 필요하다. 완전 크게 한번 해봐야 되겠다. 내가 지금부터 해야 될 것들, 하반기에 내가 달려가야 되는 그런 것들도 어떤 목표를 한번 재수정해야 될 필요가 있겠다. 완전 크게 한번 생각해 봐야 되겠다. 그래서 여러분 이거 괜찮거든요. 10배의 법칙이라는 책. 괜찮으니까 한번 읽어보는 것도 추천드리고, 모든 것들을 다 10배로 한번 생각해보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아침 긍정 확언 외쳐보겠습니다. 1. 나는 사람들을 이롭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2. 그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3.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 4. 아침 긍정 확언을 통해 열정을 꾸준하게 유지한다. 5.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100번씩 매일매일 외쳤다. 그럼 다 이루어졌다. 6. 경제, 금융, 부동산, 토지에 대한 공부를 계속했다. 부자들의 악보를 읽을 수 있고 DNA가 솟아났다. 7. 나는 한다면 하는 사람이다. 나는 행동하는 사람이다. 지구는 행동의 별이다. 8. 나에게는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지혜가 있다. 9. 이렇게 내가 원하고자 하는 그런 목표들, 내 행동들, 내 걱정거리 뭐든지 다 10배로 만들어 버리면서 내가 그 10배의 가치 있는 것들을 해내게 됐고, 정말 내 삶에서 실제로 걸리는 것보다 훨씬 더 빠르게 압축시켰고, 그래서 내 삶이 풍요로워졌고, 이런 지혜를 내 책에 썼더니 내 책이 종합 베스트 1위가 됐고, 영어로 전 세계어로 번역돼서 전 세계에 수천만 부가 팔려 나갔다. 10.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그럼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